안녕하세요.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말고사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기말고사가 끝나면 본격적인 올해 2026학년도 이제 수시의 시즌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3 친구들이나 부모님들이 지금부터 고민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어떤 고민을 가진 친구가 찾아왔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온 김주한 엄마 정현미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정고등학교 3학년 김주환입니다.
자, 부산에서 왔어요. 오시느라고 일단 수고하셨고요. <laughs> 어떤 고민이 일단은 가장 크실까요, 어머님부터?
제가 지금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현재 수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애가 진로를 얘기하면서 의대하고 약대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화학을 이수를 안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게 의대나 약대에 저희가 수시로 넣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이성적으로 저희는 뭐 교과 100 지역 인재로 가고 싶은데 현실은 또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급하게 또 문을 두드리고 왔습니다.
화학은 왜 미이수한 거야?
사실 제가 1학년 때나 고등학교 오기 전에 중학교 때에도 입시에 관심이 1도 없어가지고 제가 어려운 물화를 배제하고 쉬운 생지를 선택해서 좀 교과를 높게 설정해서 대학을 가려고 했습니다.
아,
화학이 이게 권장 과목 보통 그렇게 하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는.
네. 교과 전형에서 그냥 교과 100일 때는 그래요. 이제 조금 조금씩 학교들에서 교과 정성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네네.
왜냐면 진짜 극단적으로 옛날에는 지구과학 하나만 하고 사탐하고 그냥 교과 의대 가는 애들이 있었어. 근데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제 우리 주한이처럼 고민이 되는 지점이 일단 생겼는데, 아, 이게 좀 아쉽고.
네.
그러면 이제 주한이의 고민은 뭐야?
처음에는 교과나 뭐 학종 이런 것도 모르고
아, 이씨. <laughs>
교과 6개 써도 대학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또 주변 선생님이나 말씀 들어보면 학종도 조금 섞어서 쓰면 좀 그래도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1학년 때 사실 공군으로 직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생기부를 이제 의사가 아닌 쪽으로 쓰게 됐는데 이제 감점이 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생기부에서 조금 부족함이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내신이 압도적으로 높은데 생기부가 애매해도 일반 대학 일반 학과는 가능하거든요. 근데 의대는 매우 높은 내신과 매우 수준 높은 생기부와 매우 높은 수능 최저, 이거를 갖고 있는 애들끼리 경쟁을 하는 게 의대의 수시 라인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의대를 쓸 때는 그 세 가지를 좀 엄격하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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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조합을 해서 쓰시면 돼요. 오늘은 그 세 가지를 한번 하나하나 얘기를 해드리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오늘 새벽부터 오프를 냈습니다.
응. 병원?
<laughs> 당연히 오프 내고 윤여정 선생님 만나러 왔고 꿀 같은 팁을 좀 주셨으면 하는 많은 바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응. 네. 네. 아, 또 이렇게 오프까지 하셨다니까 또 좀 마음이 무거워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의대나 약대를 갔으면 좋겠다고 했고, 희망하는 학교.
교과나 지역인재로 이제 부산대나 고신대 의대, 그래서 인제대 의대, 경상국립대 의대, 부산대 약대, 경성대 약대, 연세대 일반 그냥 생명공학과.
연대는 혹시 최저를 못 맞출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나는 그냥 쓰겠다?
네.
경성대 약대는 하향인 건 알고 이걸로 하향을 잡자라고 생각을 한 걸까?
네, 이것도 똑같이 연세대처럼 약간 최저 못 맞추거나 이런 대비용으로.
그치, 대비용으로.
네.
근데 어머님은 좀 의견이 다르실까요?
의대를 간다면 솔직히 지금 부산에 살고 있고 부산대가 <laughs> 1등이고 지금 상황에서 과연 갈 수 있을까 하더라고요.
그 학교 얘기하시려는 거죠? <laughs> 아, 거기가 쓸 수 있는지 상향으로라도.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지금 수시 카드 희망 라인은 되게 객관화가 잘 돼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고1, 고2 친구들도 마찬가지인데, 지방에서 일반고가 의대를 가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지역 인재로 가는 거야. 우리 이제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된 게 5월 30일, 5월 31일이고 강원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일단 인원이 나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지역 인재는 너무나 다행인 게 2024 기준으로 수시에서만 802명 뽑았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일단은 강원대를 제외하고 961명을 뽑아. 일단은 2024 대비 지역 인재는 조금 늘었죠. 기본적으로 좀 그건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올해 제가 좀 이제 많이 걱정되는 게 작년 입결이 너무 아름다웠잖아. <laughs> 지역인재만 그랬을까? 아니야. 종합도 그랬어. 그래서 어떤 전형도 그대로 쓰긴 조금 애매한 상황이 돼버린 것이 지금 현재 있어요. 그리고 지금 지역 인재도 지금 보면 학교마다 2025 학년도의 비율보다 더 올린 학교도 있어. 인원은 줄었지만 지역인재 비율이 더 올린 학교도 있고, 그 다음에 2025보다 더 좀 줄어드는 학교도 있고, 이해되겠지?
네.
그러니까 이 지역 인재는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서 그 지역의 비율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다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디테일한 건 메디컬 설명회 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다. 수시 설명회가 7월 6일 날 있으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 내신이거든.
네.
이 학기별 내신 기억나?
1학년 1학기 때는 1.25, 1학년 2학기 때 1.58, 2학년 1학기 때 1.30, 2학년 2학기 때 1.25 해서 총 1.35로 끝났고 3학년 1학기 때는 이제 화작이 1등급, 한국사가 2등급 나왔습니다.
부산 지역에 지역 인재를 쓰는 건 전교과를 쓰는 학교는 없어. 국수형 과를 쓰는 학교가 있고, 고신대처럼 국수형 과 또는 국수형 사 중에 선택해야 되는 학교가 있고, 근데 이 친구가 보면 전 과목은 1.35인데 국수형 4 과는 1.25고 국수형 과는 1.24.
국수영 4는 1.25예요.
네네.
그죠? 그리고 일단 국영수는 1.23이야. 그래서 인제대는 조금 힘들 것 같아. 우리 인제대는 못 써. 이거는 너의 내신이 안 돼. 그래서 1.25 정도의 내신이 이 아이가 지역인재를 쓸 수 있는 교과 내신이다라고 일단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두 번째로 선생님이 생기부를 얘기하기 전에 일단 얘기를 해야 되는 건 종합전형을 쓸 수 있는 교과 구조는 좀 아니야. 화학을 안 한 의대 학종을 쓰는 애는 선생님은 아직 본 적이 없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서울권 의대를 쓰는 친구들은 요즘에 물리까지 기본적으로 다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내가 서울권이 아니라 그냥 보통 나는 요 지방이나 수도권의 의대를 쓸래. 그러면 그냥 화원, 생원, 화투, 생투는 기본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등급이 1.0이어도 약간 치명적인 감점 요인이 아마 될 건데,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를 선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극복 가능한 생기 분야의 문제가 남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 모의고사인데, 최근에 6월 모의고사 봐서 아직 이게 성적표가 나오진 않았고
네.
네.
가채점만 나왔을 것 같아.
네.
그치?
맞습니다.
가채점 결과상으로는 좀 어땠어?
국어는 96점으로 2등급, 수학은 80점으로 2등급, 영어는 100점으로 1등급, 생명은 37점으로 3등급, 지구는 46점으로 1등급 받았습니다.
아마도 전략 과목은 국어, 수학, 영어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맞아?
네.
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지원.
지구. 네.
그치, 그치. 보내주신 고2 거하고 고3 거, 그다음에 6모까지 쭉 분석을 해봤을 때 모의고사가 어느 정도 좀 편차가 있어요. 일정하게 나오지는 않았던 친구거든요. 그리고 지금 3월이나 6월을 보면 3합 4를 많이 쓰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
네.
4합 6을 쓰는 거는 조금 고민해 봐야 되겠지만 3합 4나 3합 5만 써서는 조금 불안하고 3합 6까지는 써놓을 필요성이 있다. 선생님이 보기에 3합 6까지는 맞출 것 같은데 꼭 연대까지 써야 돼? 그냥 경성대까지만 써도 되지 않아요?
그래도 혹시 진짜 혹시 모르니까.
아, 진짜 재수 안 하고 싶은 거구나.
네. 진짜 재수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이거는 그런 의미야.
저도 안 시키고 싶어요.
진짜 재수는 안 하겠다.
네.
네.
그 의미인 거지?
네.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를 했으니 우리 한번 이제 생기부를 얘기를 하고 종합을 해볼 건데, 일단은 생기부를 보셨죠, 어머니?
네.
어머님이 보실 땐 좀 어떠세요?
제가 논문을 써봐도 흔히 말해서 설문지라든지 그의 선행 뭐 실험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우리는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저도 엄마랑 비슷한데 육교과로 그냥 다 쓰면 어디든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하고 크게 생기부에 뭐 집중하고 네, 이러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입시 상담 받거나 이래 보니까 아, 좀 더 집중했어야 했는데 라는 지금 생각도 들고 좀 아쉬움이 있네요.
집중하거나 그러지 않았어. 일단 제가 좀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친구가 지금 현재 내신이 2.0이에요. 그냥 일반 대학에 일반 학종을 가고 싶어요. 그냥 공대 2.0으로. 그리고 현재의 생기부예요. 요라면 이 친구는 건동 떨어져요.
아,
불합. 이게 답이야.
네.
일반 대학 일반 학종을 쓰기에도 솔직히 택도 없이 부족해요. 이 아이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친구의 2학년 때만 보더라도 어머니 그냥 자율동아리 진로는 그냥 하라는 걸 했어요. 수학여행 가서 성장하고 학습하는 계기를 마련했어. 이게 5줄이 나와. 이 활동을 했고 이 활동을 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더 나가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의 활동을 선생님이 요즘에 얘기하잖아요. 이게 하나의 너의 호기심을 표현하는 동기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뭐냐면 지문 채취 실험을 통해 분말법과 액체법으로 지문을 확인하며 생체인식 기술의 과학적 원리와 사회적 활용 가치를 인식함 끝. 내가 이런 실험으로 윤순법을 알았네? 이거는 주어진 나의 동기지.
네.
근데 그러한 활동 중에 예컨대 액체법에서 이러한 원리가 궁금해서 나의 탐구 활동으로 이어져야 하는 게 의대는 훨씬 더 많고 깊어야 되는데 그런 활동이 전혀 없어요.
네.
근데 이게 세특도 똑같아요, 어머니. 점수 산출을 할 만한 게 없는 거야. 이거는 3학년 1학기 때 보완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상황이 솔직히 아니야.
네.
음.
이해되겠지? 이 친구의 남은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최저를 차라리 높이는 전략이에요. 최저를 안정적으로 맞춰서 3합 6라인을 적게 쓰고 그게 이 친구가 남은 시간 동안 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에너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해되시겠죠?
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생기부를 챙겨야 될지 최저만 열심히 해야 될지 뭐 이런 거가 좀 머릿속에 복잡했는데 확실해져가지고 한 길로 쭉 달리면 예, 최저 맞춰서.
그치. 자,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내신 모의고사 성적 생기부를 봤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우리 이제 주한이가 마지막 어떻게 카드 구성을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얘는 어머니 교과를 쓰셔야 돼요.
교과. 네.
100% 교과를 쓰셔야 됩니다.
네.
지역 인재는 대부분 교과 전형이지. 물론 부산대는 교과 종합 다 뽑고 울대도 그렇기는 하고 동아대도 그렇긴 하잖아요. 근데 총으로 볼 때는 대개는 교과 전형이거든요. 그래서 교과 전형은 등급이 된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등급과 가능한 수능 최저, 이 둘의 조합입니다. 뭐 올해 줄었고 몇 년 전에 어땠고 이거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내신과 수능 최저를 합한 기준으로 학교 라인을 잡으셔야 돼요. 올해 같은 경우는 부산대가 일단 사과탐이 다 열려있는 상황이어서 탐구 2개 평균을 한다고 하더라도 컷이 내려가긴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의대를 쓰는 건 우주상향이고 약대를 쓰는 건 최저를 맞춘다면 제가 보기에 적정이거든요. 둘 다 쓸 수 없잖아.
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쓴다면 어디를 쓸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약대죠?
저는 최대한 안정을 추구하는 파라가지고.
그렇지.
예.
아니, 재수할 생각하고 의대 써봐.
아, 재수는 그래도 안 돼요. 제 자존심이.
그러면 일단 부산대는 약대.
네.
이거는 3합 4가 조금 어려워서 최저로는 상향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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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는 얘가 맞출 수 있는 가장 높은 레벨의 최저예요.
네네.
내신으로는 적정에서 안정입니다.
네.
알다시피 경상국립대는 최저가 너무 낮아. 근데 여기가 3합 6이잖아. 의대치고 3합 6에 최저가 있는 게 몇 개 학교나 될 것 같아. 경상국립대 너무 최저 낮아. 너 등급까지는 안 떨어질
네.
안 돼.
것 같아.
네.
그래서 경상국립대를 쓰는 건 상향이니까 웬만하면 이거는 카드가 많이 남지 않는 한 쓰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
네.
네.
고신대나 울대는 쓸 생각인 거지.
네, 쓸 수 있습니다.
거기는 써봐야죠.
네, 고신대.
네, 해볼만 하잖아요.
네.
동아대는.
쓸 수 있으면 쓰는데.
저희가 애도 재수를 하는 거를 꺼려 하기도 하고 저도 같은 의견이라 보니까 6개의 수시 카드 중에서 이제 상향은 저희는 솔직히 하나만 쓸.
두 개까지는 써도 돼요. 그러니까 올해 너무 이제 얘네가 황금돼지 뛰다 보니까 보수적인 전략을 잡으시는데 그게 아니라 폭을 넓게 쓰시는 거예요.
아,
상향도 확실하게 쓰고 하향도 확실하게 쓰면 돼요. 근데 이 아이는 하향을 확실하게 잡았잖아요, 이미. 경성대하고 연대는 쓰겠다.
약대, 네.
이거는 하향 맞거든요. 그러면 부산대 약대, 그다음에 고신대, 울대.
네.
요거는 쓰고 픽스하시고, 그러면 이제 5장은 픽스가 되는 거니까 한 장을 동아대를 의대를 하나를 4합 6을 써볼 건지, 아니면 그냥 경상국립대 같은 약대를 한 장을 더 넣을 건지.
네. 네, 고민.
네, 그거 정도의 고민 정도는 마지막에 얘 최저 맞추는 거 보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 최저를 어떻게 맞추는지 보고. 근데 이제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메디컬 생각하시는 요 등급대 1.2에서 1.3 등급대. 그러니까 메디컬은 써야 되는데 올해 인원이 증가된 걸 보면 참 쓰기 애매하지 않나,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 고민인 친구들도 있고, 6장밖에 못 쓰니까. 그다음에 특히나 메디컬 계열은 생기부의 수준이 일반 대학의 일반 학과를 쓰는 것과 다른 질적인 생기부 수준이 필요하고, 특히나 이제 메디컬 올해 워낙 예민해요. 보정값도 다르고 지역인재 지역마다 어떻게 써야 될지도 좀 다르고, 그다음에 인하 아주 성균관대도 인원이 늘었다가 줄어든 수도권 라인이기 때문에 그 라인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다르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한 번에 조금 수시 설명회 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메디컬 쓰시는 분들 중에 좀 고민이 되신 분들은 7월 6일 메디컬 수시 설명회를 꼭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프까지 하고 왔는데 약간 안개가 걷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어떻게 좀 그렇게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
제일 처음에 저희가 유니브 클래스에서 이런 상담이 가능하다고 했을 때 진짜 저는 하늘에서 금줄이 내려온 것 같아요. 새벽에 일찍 일어났다는 게 오프 이런 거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나 하는 건데 그거를 명확하게 해주시니까 저는 좀 더 후련한 것 같고요.
올해 이제 우리 유클 식구들 수시 마무리해야 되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부모님들이나 고3 친구들이 같이 감정이입이 돼서 볼 수밖에 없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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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수시카드가 궁금하신가요? 어디서나 간편하게 컨설팅 없이도 합격하는 수시 전략. 단 하루 만에 완성해보세요.
수시 설명회 살짝 미리 볼까요? 내신 등급대별 지원자 특징 분석,
왜 그러나 보면 원자핵공학과 같은 경우는 방사선학과랑 겹치고요. 기계공학과는 의공학이랑 겹쳐요.
등급별 맞춤 대학 라인 안내,
계명대 올해 조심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목포대, 우석대, 경상국립대 올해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전형별 특이사항 및 지원 전략 안내,
추천형이죠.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추천형에서 면접을 폐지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생깁니다.
수시카드 지원 전략 사례 분석,
염두를 해두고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 4장, 교과 2장까지 지원을 했습니다.
등급별 참고하면 좋은 팁,
고민이 될 텐데 저는 이런 학생은 사탐 지원 하라고 권해드려요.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된다. 그리고 과탐 두 과목 중에 한 과목 성적이 좀 잘 안 나와요.
컨설턴트와 함께하는 실시간 Q&A까지.
생기부가 좋으면 고대도 붙고요.
그럼요.
네, 생기부가 안 좋으면 국숭도 떨어집니다.
고대하고 붙습니다. 충분히.
지금 바로 유니브클래스 수시 설명회를 신청하세요.